근데 저 앞에 산모는 왜 이렇게 오래 봐줘요? 사람들 이렇게 많이 기다리는데.
죄송합니다.
애기 잘 놀아요?
그저께부턴가 조금 안 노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잘 때 태동이 있어서 못 느꼈나? 괜찮겠죠, 교수님?
애기 잘 노는지 한번 볼까요? <laughs> 산모분, 어, 아기 심장이 안 뛰는 것 같습니다.
아기가 어, 죽었다는 얘기예요, 선생님? 어? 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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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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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니, 아, 아.